그 안랩 이제 두 번째로 한번 이어서 가겠습니다. 그 랜섬웨어 관련돼서 지금 보면 이천십칠 년에 씨지브이 이제 스크린이랑 세탁기도 이제 랜섬웨어 감염될 수 있다라고 돼 있는데, 이게 어떻게 보면 저장 장치가 있고 씨피유가 있는 곳에는 이제 작동시킬 수 있다는 거죠. 이 운영체제가 또 중요하다는 거고, 이게 옛날에는 윈도우 쪽이 많았는데 리눅스도 좀 생겼어요. 그래서 이제 좀 골 때려지는 상황이 돼버렸고, 지금 보시면 이제 보면 이쪽에 보면 이랜드, 그렇죠. 이랜드, 씨큐브. 이게 랜섬웨어 쪽에 이제 보안 솔루션들이 있을 건데, 아무래도 좀 저렴한 곳이 좀 올라갈 수도 있는 그런 형태로 되는 거죠. 보면 랜섬웨어 에이피티 요거 한번 볼까요? 아, 일단은 랜섬웨어가 시작이 되면 어떤 현상이 있냐면 그 파일을 주고받는 사람들끼리 오염이 돼요. 그러면 그 오염된 사람들이 뭐 그런 거죠. 그 홈페이지 사이트 중에 이렇게 자바스크립트라든지 이런 게 거기에다가 넣어가지고 이제 공격을 한다든지 이런 요소가 있어서, 어, 지금 보면 랜섬웨어, 뭐 이력서, 구매송장, 뭐 경고장 등등 해서 이런 식으로 이제 들어간다. 어, 일 차 복구는 이제 끝났다고 하고, 티에프팀 구성한다고 하고, 전산 오류, 킴스클럽, 다크웹. 일단 이 정도 되고, 이제 엔씨 쪽은 지금 체크가 된 거고, 안랩 쪽으로 한번 보면, 안랩에 보면 클라우드 보안 플랫폼도 했고, 오피스고, 중소기업을 위한 보안 솔루션 오십일, 이런 서비스들이 있어요. 보면은 안랩 같은 거 하고, 랜섬웨어 감염 요런 것들, 이제 요런 것들 많이 하죠. 보안 뉴스 이런 거에 보면 이제 많이 나오는 거죠. 보면 안랩 사 점 영. 안랩 자체가 되게 좋은 기업이에요. 지금 뭐 그 대통령 그 선거 때문만 아니라 안랩 자체가 좋은 거고, 회사도 망하지도 않아요. 어, 이 회사는 기술력이 뛰어나기 때문에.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최저, 최저 가격에서 지금 거의 회복한 상태거든요. 근데 이것도 옛날에는 더 대단이었죠. 지금 삼만 팔천 원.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그 안철수 연구소는 삼만 팔천 원, 정도가 지금 바닥이라고 지금 사람들이 생각하는 거고요. 이게 이천십팔 년이랑 이천이십 년 이제 위기 터졌을 때 일어나는 거고, 일단은 제가 생각할 때는 음, 좀 오래 갖고 가면 구만 원에서 십만 원까지도 볼 수 있어요. 근데 일단은 한 칠만 오천 원 정도? 이 정도는 좀 가볍게 갖고 갈 수 있지 않을까. 한 칠만 오천 원까지는 무조건 갖고 갈 수 있다. 한두 번 정도 떨어지고 다시 올라가도 이 수준은 유지를 할 거고요. 제가 봤을 땐 대통령 선거 들어갈 때쯤이면은 여기까지 올라갈 거예요. 이렇게 가서 그냥 사서 여기에 팔고 기다렸다가 한번 눌림목 나올 때 한번 사고 이제 상승할 때 대통령 선거하면, 이게 개월수로 보면 이게 한 삼, 사 개월 후, 이게 뭐 한 육 개월에서 일 년, 그리고 이게 대통령 선거니까 이 년 후에 딱 이렇게 되지 않을까, 일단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일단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